네, 어머니는 여기 앉으시고요. 네, 이현이는 앞을 보도록. 그리고 아빠가 있죠. 네. 네, 이제 호명하면 오른손을 들면서 예라고 이야기해 주시기 바라요. 유은석 성도님과 김영지 성도님의 가정의 딸 유이현.
네.
네, 혹시 요거 켜져 있다면 꺼주세요, 이건. 자, 이제 몇 가지 질문 드리겠습니다. 문답하겠습니다. 부모님께서는 자신들이 구원을 필요로 하는 죄인이듯 내 아이도 구원이 필요한 죄인임을 시인하십니까?
네.
부모님께서는 다른 종교에는 구원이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심을 믿으십니까?
네.
이 아이를 부모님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위탁하신 하나님의 귀한 존재로 여길 것을 작정하십니까?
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는 잠언 이십이 장 육 절의 고백을 자기 고백으로 여기시겠습니까?
네.
네, 손을 내려주시고요. 이제 함께 따라해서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이 아이가 스스로
이 아이가 스스로 하나님 말씀을 연구하고
하나님 말씀을 연구하고 생각할 수 있는
생각할 수 있는 장성한 나이가 아니기에
장성한 나이가 아니기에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께서
부모와 교회로서
부모와 교회로서
맡기신 의무를 충실히 이행하겠습니다.
맡기신 의무를 충실히 이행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기업인 이 아이를
하나님의 기업인 이 아이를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성경의 가르침대로
성경의 가르침대로
교훈과 책망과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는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는 영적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영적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제 세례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이현아 안녕. 아까 연습해봤지? 음. 자, 예수 믿는 가정에게 주신 하나님의 아이 유이현에게 성부와 자, 여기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네, 어, 선포하겠습니다.
어, 이현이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곁에 있는 교회에 유아 세례 받은 아이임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적으로 선포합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축복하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어, 그 다 같이 손을 뻗어주시고 가족들이나 지인들께서는 노래가 시작하는 동안 앞으로 다 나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주 먼 옛날 찬양하면서 다 같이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어나 주면 될 것 같아요. 의자를 제가 치울게요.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네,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와주시고 뒤쪽으로 이렇게 서주세요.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며
좋았더라고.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를 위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축복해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저희 다시 한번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을 드려요.
아주 먼 옛날 찬양하겠습니다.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이현이를 향한
이현이를 향한 계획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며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다 같이 박수로 축복하겠습니다. 네, 그 자리 계셔주시고요. 제가 축도하고 자연스럽게 기념 찍을 분들 기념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에게서 예수님만 보이고 우리의 쓸모가 다하는 날이 오기를 꿈꾸며 서로에게 예수의 불빛이 되어주기를 소망하고 결단하는 주님의 사람들과 곁에 있는 교회에게, 그리고 오늘 유아 세례를 받은 이현이와 이현이의 가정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